첫 한미 정상회담이 미국 현지 시간으로 오는 25일 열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앞서 오는 24일부터 26일까지 미국 워싱턴을 방문하는데요. 양국은 한미동맹의 발전 방향과 관세 협상의 후속 논의 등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최영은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82일 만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만납니다. 오는 24일부터 26일까지 트럼프 대통령의 초청으로 미국 워싱턴을 방문하는 겁니다. 두 정상이 마주 앉는 첫 정상회담은 25일에 열립니다. 핵심 의제 가운데 하나는 한미동맹 현대화를 포함한 안보 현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변화하는 국제 안보 및 경제 환경에 대응하여 한미 동맹을 미래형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지난달 31일 마무리된 관세 협상의 후속 논의도 진행될 전망입니다. 대통령실은 타결된 관세 협상 내용을 바탕으로 두 정상이 반도체와 배터리, 조선업 등에 관한 경제 협력은 물론 첨단 기술과 핵심 광물 등 경제 안보 파트너십을 강화하기 위해 대화를 나눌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 대통령이 현지의 한국 기업 등을 방문할 가능성도 열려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회담에 이어 두 정상은 업무 오찬 등 친교의 시간도 함께합니다. 다만 골프 회동 등 구체적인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방미 일정엔 이 대통령 부인 김혜경 여사도 동행합니다. 통상 상대국 영부인과 일정을 보내는 만큼 트럼프 대통령 부인 멜라니아 여사와의 만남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대통령실은 한일 정상회담에 대해선 아직 결정된 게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 대통령과 이시바 일본 총리가 셔틀 외교에 대한 공감대가 있는 만큼 여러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는 건 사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TV 최영은입니다.
네, 앞서 보신 대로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첫 정상회담 일정이 확정됐습니다. 대통령실 취재기자 연결해서 두 정상이 회담을 통해 어떤 대화를 주고받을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최영은 기자, 회담 의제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방금 전해드린 첫 한미 정상회담 테이블에 어떤 의제가 오를지 조금 더 짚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워싱턴에 도착한 후 현지 시각 25일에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 정상회담을 열 예정인데요. 핵심 의제는 아무래도 한미 안보 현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관세 협상 당시에 안보 의제는 일단 미뤄뒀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까지 방위비 분담금을 포함한 국방비 증액을 꾸준히 요구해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 문제가 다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한미군 감축 문제나 주한미군 역할을 재조정하는 한미동맹의 현대화에 대해서도 논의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대통령실은 두 정상이 회담에서 변화하는 국제 안보 속에서 한미동맹을 미래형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방안을 논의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달 31일에 체결된 관세 협상에서 우리 정부가 상호 관세를 낮추기 위해 제시한 이른바 마스가 프로젝트 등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패키지에 대해서도 논의가 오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SNS를 통해서 한국은 1,000억 달러 상당의 액화 천연가스 등을 구매하고 한국의 투자 목적을 위해 크게 투자한다는 데 합의했다며 한미 정상회담 시 투자 액수를 발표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번에 타결된 협상 내용을 바탕으로 양국 경제협력과 또 경제안보 파트너십 강화를 위한 협의를 진행할 거라면서 방미 전에 대통령실 안보실장이 의제에 대해 보다 구체적으로 소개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의제와 일정에 대한 양측의 조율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언론을 통해 국민에 밝힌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최근 북한이 확성기 일부를 철거한 사실을 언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가급적 다시 대화를 시작해 서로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지성 기자입니다.
국무회의를 주재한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북한이 대남 확성기를 일부 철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대북 확성기를 철거하자 뒤따른 조치란 겁니다. 이 대통령은 불필요하고 비용이 드는 확성기를 상호 철거했으면 좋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면서 가급적 대화와 소통을 다시 시작해서 평화와 안정이 뒷받침되도록 개선했으면 좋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가급적이면 대화도 소통도 다시 시작해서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관계로 또 평화와 안정이 뒷받침되는 한반도를 통해서 각자의 경제적 환경도 개선했으면 좋겠다는
이 대통령은 이날 국무회의에서 산업재해 근절도 재차 강조했습니다. 일터가 죽음의 장이 되어선 안 된다며 비용을 아끼기 위해 누군가의 목숨을 빼앗는다면 이는 사회적 타살이라며 산재공화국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일종의 미필적 고의의 살인 또는 사회적 타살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후진적인 산재공화국 반드시 뜯어 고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목숨보다 돈을 더 귀하게 여기는 잘못된 풍토가 근본 원인이라고도 짚었습니다. 안전조치를 안 하는 것이 더 손해라는 생각이 들어야 한다며 산업 현장을 점검하고 필요한 안전조치를 안 한 경우 엄정 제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건설 현장의 경우 하도급, 재하도급 등이 반복되면서 실제 공사비가 줄어들다 보니 안전조치를 할 수 없는 구조라며 위험의 외주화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비공개 국무회의에서는 건설 중대재해 대응 방안 등이 보고됐습니다. 반복되는 산재에 대해서 이 대통령은 안전 미비 사업장 신고 시 파격적인 포상금 지급을 검토하고 고용노동부 장관은 직을 걸 각오로 임해달라고 거듭 강조했다고 대통령실은 전했습니다. KTV 박지선입니다.
내년부터 대학 등록금의 인상률 상한이 기존보다 낮아집니다. 또 자연재해로 피해를 본 농가와 어가는 국가와 지자체에서 생산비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국무회의 의결 안건 신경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2025학년도 기준 학생 한 명이 1년 동안 부담하는 평균 대학 등록금 700만 원 이상입니다. 대학의 평균 등록금 인상률은 4.1%, 2010년 이래 가장 많은 대학이 등록금을 가장 많이 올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학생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등록금 인상률 상한이 낮아집니다. 지금까지 대학 등록금은 최근 3년 평균 물가 상승률의 1.5배 이내에서 인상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년 1학기부터는 물가 상승률의 1.2배 이내에서 인상률을 결정해야 합니다. 올해 대학 등록금 법정 인상 한도는 5.49%였는데요. 내년부터 상한 기준이 1.2배로 낮아지면서 인상 가능 폭이 4%대로 줄어들 전망입니다. 내년 7월부터 산불이나 호우 등 자연재해로 피해를 본 농가, 어가는 국가와 지자체를 통해 생산 비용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보상 대상은 재해 이전까지 투입된 생산비의 전부 또는 일부로 보상 기준은 실거래가 수준으로 정하도록 했습니다. 또 자연재해로 피해를 입은 경우 해당 피해로 인한 손해는 재해보험료 할증 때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재해 피해 농가와 어가에 한층 강화된 기초안전망을 구축하고 보험료 부담은 줄이겠다는 취지입니다. 지금까지 국무회의 의결 안건 알아봤습니다.
오는 10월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의 핵심 의제인 인공지능 협력을 민관이 함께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우리 정부는 에이펙 AI 이니셔티브 채택을 추진 중이라며 인공지능 전환과 역량 강화, 인프라 확대 등을 핵심 내용으로 설명했습니다. 문기혁 기자입니다.
오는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경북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의 핵심 의제는 AI 협력과 인구구조 변화 대응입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 일본, 중국 등 에이펙 정상들이 경주에 모여 전 세계적인 과제인 AI 협력과 인구 변화를 논의하는 겁니다.
에이펙 정상회의에 앞서 민관이 핵심 의제인 AI 협력을 함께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에이펙 정상회의의 사전회의격으로 인천에서 열리고 있는 3차 고위관리 회의에서입니다. 올해 에이펙 의장국으로서 AI 협력을 핵심 의제로 선정한 우리 정부는 이 자리에서 AI 전환을 정책 중심에 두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Korea is committed to building a secure and resilient AI ecosystem, expanding private sector engagement, and deepening cooperation to ensure shared benefits.
특히 올해 에이펙의 핵심 성과로 에이펙 AI 이니셔티브 채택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제 전반에 걸친 성공적인 AI 전환과 사회 전 분야의 AI 역량 강화, 민간 투자를 기반으로 한 인프라 구축을 핵심 내용으로 설명했습니다.
While still under active discussion, we hope this first ever AI initiative will lay the foundation for dialogue, partnership, and new growth across the APEC region.
민간 참석자들은 성공적인 AI 전환을 위해 정책과 인프라 뒷받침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 등 인프라 확충을 우선적으로 주문했습니다. 이번 민관 대화에서 논의된 내용들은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의 공동선언문에도 반영될 예정입니다. KTV 문기혁입니다.
김명수 합참의장은 오는 18일 시작되는 정례 한미연합훈련인 을지자유의방패 연습을 앞두고 10 전투비행단을 방문해 현장 작전 태세를 점검했습니다. 김 의장은 이 자리에서 연합연습을 빌미로 한 적의 어떠한 도발에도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확고한 작전 태세를 유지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김 의장은 이어 대항군 전쟁수행 모의본부를 방문해 한미연합방위 역량을 한 차원 격상시킬 수 있도록 급변하는 안보 상황과 전쟁 양상을 반영해 대항군 임무 수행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올해 우리 경제 성장률이 1%를 밑돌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소비 전망은 회복되고 있지만 건설 투자 부진의 장기화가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보도에 신국진 기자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 KDI가 올해 경제 성장률을 0.8%로 전망했습니다. 지난 5월에 내놓은 전망치와 같은 수준입니다. KDI는 정부의 소비 부양 정책 등으로 소비 전망은 나아졌지만 건설 투자는 더 어려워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내수의 부진이 지속되고 있으나 경기 부양책과 소비 심리 회복으로 소비 여건은 개선되었습니다.
건설 투자의 극심한 부진이 지속되고 있고 설비 투자의 증가세도 조정되고 있습니다.
KDI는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지난해 11월 2%에서 올해 2월 1.6%, 5월 0.8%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하향 조정된 가장 큰 이유는 건설 투자의 부진 영향입니다. 건설 투자 전망은 지난 5월 마이너스 4.2%에서 마이너스 8.1%로 더 내려갔습니다. KDI는 부동산 PF 시장 정상화가 지연돼 건설 투자 회복이 지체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통상 갈등으로 인한 수출 여건 악화도 하방 요인으로 평가됐습니다. KDI는 올해 전체 수출은 2.1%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반도체 관세가 큰 폭으로 인상될 경우 우리 수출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소비 부진에 대해서는 올해 두 차례 추경을 반영해 올 하반기 이후 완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민간 소비 증가율을 기존 1.1%에서 1.3%로 0.2%포인트 올렸습니다. 한편 내년도 우리 경제는 내수가 완만하게 회복되면서 1.6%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KTV 신국진입니다.
정부가 노후 청사와 유휴 부지 등을 공공주택 공급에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예정된 물량과 신규 물량을 포함해 총 3만 5천 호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윤현석 기자입니다.
국유재산정책심의위원회를 주재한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국유재산 정책 기조에 전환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국유재산의 창의적인 활용과 능동적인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과거에는 국유재산을 재정의 보완수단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 역할도 소극적이고 제한적이었습니다. 이제는 초혁신경제 성장을 뒷받침하는 국민 모두의 공동자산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위원회에서는 노후 공공청사와 유휴 국유지를 활용, 청년과 서민을 위한 공공주택 공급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2035년까지 공급하기로 이미 계획된 공공주택 약 2만 호는 계획을 앞당겨 조기 공급합니다. 15,000호 이상의 신규 공공주택도 확대 공급합니다. 이를 위해 성수동 경찰기마대 부지와 광명세무소, 서울출입국관리사무소 등 도심 유휴부지를 추가로 발굴했습니다. 군공항 이전의 경우 지역과 상생성장을 도모합니다. 광주 등 군공항 이전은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추진합니다. 기부대 양여는 지방자치단체가 대체시설을 기부 체납하고 종전 부지를 양여받는 방식입니다. 양여재산 가치가 기부재산보다 큰 경우 차액을 활용해 주변 지역 지원 사업이나 대체시설 건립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국유재산을 활용한 청년 창업 지원은 기존의 창업공간 제공 방식에서 벗어납니다. 관계부처의 청년 창업 정책과 연계된 창업 생태계 허브를 조성합니다. 대학가와 벤처 밀집 지역 등 창업 활성화 지역에 창업과 주거가 더해진 주거결합형 청년 창업 허브도 복합 개발합니다. KTV 윤현석입니다.
적정 의사 규모를 논의하는 수급추계위원회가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추계위는 2027년도 의대 정원을 논의하고 중장기 적정 인력 추산 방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정유림 기자입니다.
의사 인력 수급 추계위원회가 첫발을 뗐습니다. 위원회 설립 내용을 담은 보건의료기본법 개정안 통과 후 넉 달 만입니다. 수급추계위는 1차 회의를 열고 김태현 한국보건경제정책학회장을 위원장으로 선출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위원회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뜨거운 것으로 알고 있다며 의사 인력 추계가 과학적이고 객관적으로 이뤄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의사 규모가 얼마나 더 혹은 덜 필요한지 수요와 공급을 잘 추계해내는 것이라며 전문가적 관점에서 어떤 수급 추계 방법이 가장 합리적일 것인지 심도 있는 논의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복지부는 지난달 31일 추계위 위원 15명을 위촉했습니다. 보건의료 공급자 단체 추천위원이 8명, 수요자 단체 추천위원 4명, 학회 연구기관 추천위원 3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첫 회의에서는 향후 운영 방향에 대한 의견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위원회는 앞으로 국내에 의사가 얼마나 필요한지 중장기적으로 추계하는 방법을 찾는 일에 나섭니다. 우선 2027년 의대 정원 산출이라는 급한 불 끄기부터 나설 전망입니다. 내년도 의대 입학 정원은 증원 전 수준인 3,058명. 추계위를 통해 의료 전문가 자문을 받고 이후 최종 의사결정기구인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에서 적정 의료인력 규모를 결정하게 됩니다. 추계위는 앞으로 격주 간격으로 위원회를 열어 소통할 방침입니다. KTV 정유림입니다.
국내 주요 숙박앱 야놀자와 여기어때가 입점업체가 자체 부담한 할인 쿠폰을 일방적으로 소멸시킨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공정위는 이른바 쿠폰 갑질 행위를 한 두 업체에 총 15억 4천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이리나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거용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정부는 이러한 제도가 현장에서 체계적으로 도입되도록 2일부터 내년 9월까지 지자체별 조례 개정으로 기존의.
국내 숙박 예약 시장에서 2강 체제를 구축하고 있는 야놀자와 여기어때. 소비자들의 이용률이 높다 보니 거래상 우월적 지위를 갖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을 이용해 입점 업체에 대해 불이익을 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숙박업체들이 예약 플랫폼에 할인 쿠폰이 포함된 광고를 내걸어 고객을 유치하는 점에 착안해 두 사업자는 일반 광고보다 가격이 비싼 고급형 광고 상품에 할인 쿠폰을 포함한 결합 상품을 판매했습니다. 그런데 입점업체가 비용을 부담한 할인 쿠폰의 유효기간이 지났다는 이유로 환급이나 이월 조치 없이 일방적으로 소멸시킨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야놀자의 경우 광고 계약 기간이 끝나면 미사용 쿠폰을 소멸시켰고 여기어때는 쿠폰의 유효기간을 사실상 단 하루로 설정해 미사용 쿠폰을 없앴습니다. 이에 대해 공정거래위원회는 두 사업자의 미사용 쿠폰 소멸 행위는 거래상 우월적 지위를 남용해 입점업체에게 부당한 불이익을 준 행위라고 밝혔습니다.
입점업체는 쿠폰 비용의 일부 또는 전부를 이미 광고비에 포함하여 지불하였음에도 미사용 쿠폰이 소멸됨에 따라 금전적 손해를 입었으며 이러한 두 플랫폼의 미사용 쿠폰 소멸 정책은 정상적인 거래 관행에도 부합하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 미사용 쿠폰을 일방적으로 소멸하는 것을 금지하고 야놀자에는 5억 4천만 원, 여기어때에는 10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아울러 입점 업체에게 이러한 시정 명령을 받은 사실을 알리도록 했습니다. 이 같은 조치에 대해 야놀자는 공정위 조사가 진행 중이던 지난해 5월 내 주변 쿠폰 광고의 판매를 중단했고 여기어때도 쿠폰과 연계한 광고 상품의 판매를 중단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KTV 이리나입니다.
SNS 대출 광고 글로 보험 사기를 벌인 브로커 A씨와 허위 환자 등 일당 30여 명이 붙잡혔습니다. 병원 진단서를 위조해 이들이 챙긴 금액은 11억 원이 넘는데요. 금융감독원은 동조한 사람도 형사처벌 대상이라며 보험 사기에 연루되지 않도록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김창규 기자입니다.
한 온라인 대출 카페. 절박하게 큰 돈이 필요한 사람에게 대출을 해준다는 광고가 올라왔습니다. 브로커 A씨는 연락한 이들에게 보험 사기를 제안했습니다. 공모자들에게 특정 병원의 위조 진단서를 제공하고 허위 진단명을 안내했습니다. 받을 수 있는 예상 보험금을 설명하곤 범죄 수익을 7대 3으로 나눴습니다. 가짜 환자들은 위조 진단서에 의사 서명 대신 막도장을 찍어 보험사에 제출했습니다. 일당이 챙긴 보험금은 11억 원이 넘습니다. 금융감독원은 브로커 A씨와 허위 환자 등 보험사기 일당 32명을 인천 중부경찰서와 공조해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SNS 게시글을 통한 대출 상담에서 보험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면 보험 사기라며 무조건 상담을 중지해야 한다고 금감원은 강조했습니다.
돈이 급한 사람들이 연락을 했더니 보험 사기를 유도하는 그런 건데 소액이나 뭐 이거 쉽게 돈 벌 수 있다는 유혹에 빠져가지고 보험 사기범으로 전락하게 되는.
동조 가담한 사람도 공범으로 형사처벌받아 유의해야 합니다. 한편 금감원은 지난 4월 발령한 SNS 이용 신종 보험 사기에 대한 소비자 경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KTV 김찬규입니다.
올해 12월부터는 민간 건축물도 에너지 절약 성능을 강화해야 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신재생 설비 설치 등을 의무화하는 설계 기준 개정안을 마련해 행정예고했습니다. 최다희 기자입니다.
건축물에서 쓰는 에너지를 최소화하고 필요한 에너지는 태양광과 지열 같은 신재생 에너지로 충당하는 제로에너지 건축물. 그동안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은 공공건축물에만 단계적으로 적용됐지만 앞으로는 민간 부문까지 확대됩니다. 국토교통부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 개정안을 다음 달 1일까지 행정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건물의 경우에는 한번 지어지면은 수십 년간 사용하기 때문에 설계 단계부터 에너지를 저감할 수 있도록 계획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민간 건축물에서도 탄소 저감을 하기 위하여 이번 개정안이 추진되었습니다.
이번 개정안의 핵심은 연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 민간 건축물에 제로에너지 건축물 5등급 수준의 에너지 성능 확보를 의무화하는 겁니다. 우선 시방 기준 총점은 유지하되 비용 대비 에너지 절감 효과가 높은 창호의 태양열 취득 성능 등 8개 항목을 반드시 충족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건물이 사용하는 에너지의 일부를 태양광이나 지열 같은 신재생 에너지 설비로 생산하도록 해 자체적인 에너지 생산 능력을 갖추도록 합니다. 성능 기준은 제로에너지 건축물 5등급보다 다소 완화된 연간 단위 면적당 150kWh를 적용합니다. 민간의 창의적 설계를 위해 시방 기준 대신 성능 기준만 충족해도 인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한 겁니다. 개정안은 국토교통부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의견은 다음 달 1일까지 제출할 수 있습니다. KTV 최다희입니다.
외국인 노동자 100만 시대입니다. 하지만 산업 현장에는 차별과 인권 침해가 여전한데요. 정부는 제도 보완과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태영 기자입니다.
고향 방글라데시를 떠나 27년째 한국에 거주 중인 라지 씨. 최근 7개월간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기술과 경험도 외국인이라는 이유 앞에 무력했습니다.
일은 여러 가지 알아요. 기술이 있어요. 근데 외국 사람이니까 무조건 안 된다고 그렇게 말해요. 그런 것 좀 마음이 아프죠. 5개월 일하고 돈 안 파는 데도 있어요. 월급.
임금 체불, 고함과 욕설 등 부당대우는 낯설지 않은 일입니다.
막 소리 질러요. 막 욕도 하고요. 그런 경우 좀 많아요. 그것 때문에 가슴 있는 일 많이 있어요. 따뜻하게 한마디 말하면은 이쁘게 좀 말해주면은 외국 사람 마음도 멀리 와서 일하니까 마음도 주는데.
최근에는 비닐에 묶인 채 지게차에 실린 외국인 노동자 영상이 SNS에 퍼지기도 했습니다. 한 전문가는 문제 원인을 구조에서 찾았습니다. 외국인 노동자 상당수가 열악한 경영 여건의 소규모 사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부당대우 되풀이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겁니다.
근로감독 행정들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는데 이게 행정력이 거기 다 미치지 못할 가능성이 워낙 많다 보니까 외국인 근로자와 고용사업주를 모두 지원해 줄 수 있는 이 시스템들이 좀 전반적으로 좀 점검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부는 대응에 나섰습니다. 12일 국무회의를 주재한 이재명 대통령은 제도 보완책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관계 당국은 이주노동자 또는 외국인 또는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부당한 차별 또 인권 침해 이런 것들이 재발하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철저히 취해 주시고.
유관부처인 중소벤처기업부는 간담회를 열고 기업인들을 만났습니다. 노영석 차관은 존중받는 일터를 강조했습니다.
이분들의 인권과 근로환경에 대해서도 기업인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열악한 노동 여건의 농촌 지역 중심으로 사업장 기획감독을 확대합니다. 기관 제보와 과거 신고 이력 등을 분석해 대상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정부는 사업장의 법 위반 사항이 확인될 경우 엄정 대응할 방침입니다. KTV 조태영입니다.
2025학년도 영재학교와 과학고 졸업생의 의약학 계열 진학률이 각각 2.5%, 1.7%로 집계되며 최근 2, 3년간 감소세를 기록했습니다. 교육부는 2021년부터 의약학 계열 진학 제재 방안을 시행한 결과라며 이공계 인재 양성이라는 학교 설립 목적을 달성하는 데 기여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제재 방안에는 의약학 계열 진학 시 일반고 전출이나 영재학교에서 추가 운영하는 교육 과정에 대한 교육비, 장학금 환수 내용 등이 담겨 있습니다.
체력 증진에 운동만 한 게 없습니다. 문체부가 65세 이상 고령층을 위한 스포츠 상품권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수요일까지라고 합니다.
최대 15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누리집 들어가시면 신청 가능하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KTV 대한뉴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